아직까지 제가 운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만 모든 흉터 모발이식 환자를 다 졸업을 시키긴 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움찬 모발이식의원의 어, 현상윤이라고 합니다. 오늘 주제가 두피 흉터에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요. 외과 전문의로서 그리고 현재 지금 모발이식을 하고 있는 의사로서 두피 흉터나 해결법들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주로 모발이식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절개나 비절개 흉터가 가장 흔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외상, 화상 흉터도 꽤 많이 오시긴 합니다. 정상 두피에 모발이식하는 것과 흉터에 이식하는 것은 방법론적으로도 완벽하게 틀립니다. 교과서적으로도 생착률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임상적으로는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적이 아직은 저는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생착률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걱정 때문에 시도를 안 해보시는 건 저는 잘못된 생각이신 것 같고요. 어, 분명, 어, 흉터로 인해서 고민하는 이유는 외형적으로 티가 나기 때문인데 그 부분도 어느 정도는 모발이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피에 흉터가 생길 경우에 머리가 가-, 자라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두피 흉터 자체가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 있고요. 첫 번째는 환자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절개 방식의 모발이식 채취를 한 경우의 흉터일 텐데, 얘네들이 생기는 메커니즘은 간단해요. 절개 모발이식의 경우에서는 요만큼 도려내서 봉합을 합니다. 얘네들이 원래 있던 위치는 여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꼬맨 다음에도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걸 긴장력이라고 하는데 이 긴장력 때문에 상처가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병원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잘 꼬맸고 어떤 그 시술 과정에서 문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의 상처가 벌어지는 건 사실은 시술 과정에서의 문제라기보다는 환자가 가지고 있는 두피 탄성의 특성 때문에 벌어지는 경우가 사실 가장 흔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외상이나 화상, 기타 등등의 흉터인 경우에는 상처가 치-, 얼마나 침윤되는지에 따라 다른데, 쉽게 말해서 모낭이 있는 위치까지 상처가 침범을 한 경우인 거죠. 따라서 그런 이유로 머리카락이 자라지 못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겁니다. 외상이나 황-, 화상 흉터나 혹은 모발이식에 의한 흉터나 모든 게 다 사실 흉터이기 때문에 이식 방법에 특별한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아무래도 그 흉터가 있는 부분들은 정상 부위에 비해서는 혈관의 흐름이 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이식 방식에는 조금 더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정상 부위에 열 개의 모낭을 집어넣는다면 보통은 상처는 여덟 개 정도밖에 집어넣지를 못합니다. 대신 모낭당 모발수가 많은 애들을 집어넣어서 정상 부위의 밀도만큼 조금 더 쫓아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켈로이드 흉터도 수술은 가능하고요. 다른 흉터에 이식하는 방식하고 큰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을 다시 봉합을 할지 아니면 그 부분에 이식을 할지는 상태를 봐서 판단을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능한 경우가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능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두피에 뼈가 있으면 이 공간을 어떻게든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낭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서 이식을 하는 방법이 있기도 하고요. 피부와 두피뼈가 완전히 붙어 있는 경우에는 이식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눈썹 흉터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 말씀 더 드리자면, 분명 이식을 하면 머리카락입니다. 평생 동안 열흘에 한 번 정도는 커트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원래 눈썹이 아예 없었던 환자들은 너무 행복하게 거울을 보고 커트를 하십니다. 헌데 뭐 조금 끄트머리 조금 이식을 했다던가 눈썹 흉터에서 이식을 했던 분들의 경과를 보면 제대로 커트를 하신 분들을 사실 별로 보질 못합니다. 따라서 진짜 열흘에 한번 커트하실 자신이 있으면 이식을 하시고요. 상처 범위가 적다면 눈썹 문신을 먼저 시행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가 좀 너무 많이 나고 신경이 쓰인다고 하시면 눈썹 흉터 부위 혹은 구렛나루 흉터 부위 모발 이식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흉터 이식을 하기 전에 두피가 너무 딱딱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두피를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수술 전에 어 뭐 한두 차례 혹은 두세 차례 정도 스테로이드 주사를 넣어서 두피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후에 그 다음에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비타민 주사, 탄력 주사 뭐 이런 게 어 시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다 스테로이드입니다. 과연 시술 전에 그 어 치료가 필요한지 아닌지에 대한 것은 주치의랑 좀 상의가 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흉터 모발 이식에는 조금 더 중요한 게 환자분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천모, 천모를 뽑았다고 치면요, 채취된 모발 중에 가장 좋은 모발이 있고 백등이 모발이 있고 천등이 모발이 있을 겁니다. 얘네들이 들어가야 되는 위치나 방향이 모두가 다르겠죠. 환자의 흉터가 두 군데라고 치자고요. 이쪽에 한 군데가 있고 이쪽에 한 군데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천모를 뽑았어요. 그 중에 가장 좋은 모발은 아마 이쪽에다 넣을 겁니다. 가장 굵은 모발들이 이쪽에 들어가고 가장 얇은 모발들이 이쪽에 들어간다면 아무래도 이식 결과에 대한 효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정상 모발 이식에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흉터 모발 이식인 경우에는 환자분도 그거를 조금 더 참여를 하셔서 내가 채취한 모발 중에 어떤 모발들이 굵고 좋은 모발인지 어떤 모발들이 약한 모발인지에 대한 확인도 직접 하시고, 좋은 모발들이 어느 정도 나왔으며 이 모발들이 어떤 부위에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인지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아무래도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흉터 모발이식 하는 경우에는 정상 모발이식 하는 경우보다 모낭의 양은 한 팔십 퍼센트 줄입니다. 즉 여기 안, 이 공간 안에 정상 모발이식에서 열 개의 모낭을 집어넣는다면 똑같은 공간이라면 이제 여덟 개 정도의 모낭을 집어넣게 되고요. 아무래도 혈관의 흐름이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전제를 깔고 들어가기 때문인데, 만약에 혈관의 흐름이 실제로 좋지 않은 경우에 정상 부위 열 개니까 흉터에도 열 개를 넣어야지, 그래서 열 개를 넣었을 경우에 이 중에 여덟 개가 사는 게 아니고요, 열 개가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모낭당 모발수가 많은 애들을 집어넣어야 줘야지만이 N수는 작지만 정상 밀도를 조금 더, 어, 쫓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어, 흉터 모발이식의 가장 기본이 되는 첫 번째 원칙입니다. 미용실을 운영하시는 원장님이셨는데 어렸을 때 화상을 당하셔서 전두부 쪽에 이 부분이 엄청 크게 화상이 있으셨던 분이셨어요. 범위가 가장 크고 어, 화상의 정도도 워낙에 심했기 때문에 이식을 해서 과연 괜찮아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수술을 하면서 환자분을 조금 더 긴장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미용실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저도 머리만 보고 살고 있고 어머니도 머리만 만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항상 제가 경과 보러 오는 와중에도 선배님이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너무 운이 좋았는지 다행히 그 전체적으로 이식이, 이식을 했던 부분에 머리가 다 나서 어, 너무 행복하게 졸업을 했던 경우가 있었고요. 흉터 환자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뭐 켈로이드건 화상이건 외상이건 아니면 절개 비절개 흉터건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개념들은 이제 좀 쓰게 됩니다. 분명 흉터가 생착률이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의해서 고통을 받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절대 시도를 안 해보실 이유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환자들로 인해서 느낀 건 마음 먹고 안 되는 건 없다입니다. 상처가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조금 더 좋은 방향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 부분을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찾아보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